문제는 추가 움직임 거리의 총합을 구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<laughs> 자, 먼저 첫 번째 피큐의 우리가 호의 길이를 먼저 구하면 되겠죠. 피큐의 호의 길이는 호라고 하는 것은 R 곱하기 세타가 되는 거기 때문에 첫 반지름의 길이가 R이 십이 되겠고요. 세타는 현재 이분의 파이 직각이 되겠죠. 이분의 파이가 되어서 오 파이가 되겠습니다. 이렇게 일단 내려, 내려오게 되겠죠. 오 파이만큼 움직이게 되겠고요. 자, 그 다음을 보겠습니다. 피큐알이라고 하는 것은 일단 이 각이 현재 오분의 이가 되는 것이죠. 그러면, 그러면 오 파이의 오분의 이만큼만 움직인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. 이 각의 오분의 이가 되는 거니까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이것은 이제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게 되는 것이죠. 그래서 두 배가 되겠습니다. 피큐는 한 번만 내려가게 되는 것이고 나머지는 올라갔다가 다시 내려오기 때문에 두 배가 되겠죠. 자, 그 다음에 이제 큐투가 있게 되면 다시 올라갔다가 다시 또 내려오기 때문에 또 두 배가 되는 것이고, 이번에는 오 파이의 오분의 이에 또 다시 오분의 이만큼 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계속 갈 수 있겠습니다. 네, 이것을 계산하면 정답이 되겠죠. 이 부분만 우리가 계산해 보겠습니다. 이 부분 계산하게 되면 일 마이너스 오분의 이에다가 약분하면 오분의 이에 이, 오분의 이, 이 파이니까 오 파이에다가 이 파이가 되겠죠. 그러면 이것은 오분의 삼분의 이 파이가 되는 거니까 이것은 삼분의 십 파이가 되고요. 이제 계산하게 되면 오 파이 더하기 삼분의 이십 파이가 되는 거니까 정답은 삼분의 삼십오 파이라고 정답을 구할 수 있습니다.